안녕하십니까. 씀터뷰의 강성범입니다. 아, 제가 이제 두 번째 시간을 맞이하게 됐죠. 음, 두 번째 시간인데 굉장히 노련해 보이죠. 왜냐, 아, 첫 회 때 너무 큰 산을 만났기 때문에 어, 너무 큰 매를 맞, 맞고 났더니 굉장히 사람이 여유가 있어졌어요. 어, 그래서 오늘 좀 굉장히 편하게 그리고 저기 즐겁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냐? 현 행정안전부 장관이신 김부겸 장관님 모시고 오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아유, 일단 박수 한번 뵙고 싶었습니다.
예.
예. 그 원래 그 정치인들이시면 명함 하나씩 주시고 하시는데.
아유, 이게, 이게, 이게 술집에서는 안, 안 통하는 겁니다.
예. <laughs> 예, 예.
예.
아, 술집도 안 통합니까?
예, 예. 그래서,
휴대폰 번호도 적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강생 뭐 하여튼 음주운전 안 하시죠?
예, 음주운전 안 합니다. 제가 모델도 했었잖아요.
어, 예. 예, 예.
저기, 저, 대리운전. 그래서 안 합니다. 예. 아, 명함 자체가 번호는 가리고요. 이렇게 그 태극 문양에다가 김부겸. 보통은 자기 이제 슬로건이라든지 뭐 설명을 해놓는데 난 설명이 필요 없다. 뭐 이런 얘기겠죠. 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자기 이름만 딱 적어 놓으셨어요. 예, 그만큼 난 자신 있다. 아, 이런 반증이 되겠죠. 이렇게 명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잘 간직하고 제가 요긴할 때, 제 인생의 고비가 올 때 한번 <laughs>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식당에서 외상값이 좀 모자랄 때, 이럴 때 쓰죠.
<laughs> 전화드리겠습니다.
네네.
예.
음, 음.
자, 그러면 본격적인 질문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말이죠. 음, 본인 스스로 말씀하실 기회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본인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글쎄, 뭐 조금 이래 뚝심은 있는 정도, 어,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예.
제가 듣고 싶었던 이야기는 사실은 제가 이제 인터뷰 전에 여러 가지 이제 자료 영상이라든지 뭐 이런 거 찾아보다 보니까 거의 뭐 이해찬 대표님만큼이나 은근히 버럭하시는 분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이 대표께서 재야 때부터 제 보스였어요. 그래서 이 대표가 버럭할 때 그걸 다 받아낸 게 접니다.
예.
그러니까 <laughs> 제가 어지간한 버럭은 참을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예, 예.
예, 아, 잘못 이해하신 것 같은데 본인이 버럭하신다고요.
어, 뭐, 어, 한때는 저도 한성질 했죠.
<laughs>
근데 이제는 뭐 나이도 들고 또 많이 깨져가지고 이제는 많이 좀 부드러워졌습니다.
예. 예.
예.
자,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본격적으로 갈 테니까 정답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보여주십시오. 김부겸은 땡땡땡땡땡땡땡이다. 뭐 고리타분한 사람이다. 뭐 이런 건 아닐 거예요.
<laughs> 아, 그러면, 예, 행정안전부 장관이다.
<laughs> 정답이십니다.
아, 이것이 이런 정도 문제는 저도 돼요. 예, 예, 예.
예. <laughs> 예전으로 치면은 행정안전부 장관이라고 하면은 내무부 장관, 조선시대로 치면 뭐 우의정, 좌의정, 이조 판서 정도.
아, 이조 판사. <laughs> 예, 예.
예, 우리 판서님 모시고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 잘 요즘 세분화가 돼가지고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예.
행정안전부 어떤 곳입니까?
어, 예, 결국 정부의 서무부서라고 보시면 돼요.
음,
옛날에 내무부는 이제 권력기관이었는데 왜 경찰, 소방 뭐 다 이제 있었는데 지금 다 독립했고요.
네,
그 다음에 전국의 지방자치단체의 어, 말하자면 공무원 인사권을 쥐고 있었는데 거기다 전부 대부분 선출직 어, 공직자들에게 다 몫이 넘어갔잖아요.
네, 음, 아,
그러니까 정부에서 구제일, 또 어느 부서에서도 하지 않는 일, 하다못해 뭐 정부 청사 관리라든가 청소라든가 뭐 예를 들면 예, 엘리베이터라든가.
예, 음, <laughs> 예, 예. 아, 청소도 행정안전부가 해야 됩니까?
그래서 강성이 듣기에 어, 이게 어디에서 하는 거지? 라고 생각되면 그 행정안전부가 하면 됩니다.
예, 예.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우주선이 어떤 외계인이 한국에 왔다. 그럼 어느 부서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외계인이요?
음.
과학기술부나 국방부.
그 과학기술부는 법이 없어서 이거 못합니다. 국방부는 그 외계인이 우리를 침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국방 차원의 대응이 아니거든요.
예, 예.
그런 일들은 전부 행정안전부가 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 애매한 건 다 떠넘기는군요.
예. 예, 우리 법에 어느 부서에서 한다라고 돼 있지 않은 건 다 행정안전부가 합니다.
아, 그럼 뒤치다꺼리.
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정확한 이름은 어, 정부의 서무 업무를 총괄하는 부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와, 그럼 처음에 맡으실 때도 모르셨겠어요?
처음에는 폼 나는 줄 알고 맡았는데 <laughs> 굳이 따지자면 축구에서는 음. 어, 풀백, 뭐 그런, 예, 그런 역할입니다.
풀백. 한 번 못하면 욕 바가지로 먹는 자리.
그렇죠. 뭐 잘하는 건 아무 관심이 없고 예, 못하면.
예, 잘하는 건 당연한 거고.
예. 어, 예.
우주선 말고 또 우리가 몰랐던 행정안전부의 일들.
예를 들면 어, 아까 제가 예를 들었습니다만 정부의 청사 근처에 있어서 뭐 쓰레기가 많다.
예, 예.
그 누가 치워야 될 거 아니에요.
보건복지부.
아니요. 그거 다 행정안전부가 하는 겁니다. 예. 그다음, 예.
쓰레기부요?
그다음에 정부의 각종 차량이 있죠.
예.
차량을 제 시간에 배치를 하고 안 하고 그거 다 행정안전부가 하는 겁니다.
발렛도 해줍니까?
아, 발레는 안 하지만, <laughs> 발레 파킹은 안 하지만, 예.
그러니까, 그러면 인원도 굉장히 많겠어요.
우리가 한 삼천육백 명 되죠. 예.
와.
예. 예.
처음에 그 대통령께서 맡기시면서 뭐라고 하시던가요?
그때 말씀은 이제 그 당시 행정자치부 장관으로 제가 갔어서, 어, 그랬더니 대통령께서, 어, 우리 자치분권 문제를 꼭 매듭을, 매듭을 지어달라.
네.
그래서 거기다가 특히, 어, 우리 수도권에 너무 편중되어 있으니까 지방 분권에 따른 음. 어, 균형 발전까지 같이 한번 잘 매듭을 지어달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음. 어, 근데 작가님 얘기로는, 어, 이 행정안전부 직원들이 바쁘지 장관님이 바쁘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제 질문은 아닙니다.
어휴, 저 밥값 한다 소리 들으려고 열심히 뛰어다니거든요.
예.
지금까지 제가 한 이십 개월 근무를 했는데 음.
그 중에 현장에 가서 어, 대화하고 무슨 이렇게 대책을 세운 게 한 백오십 차례 되더라고요.
아이고.
그럼 제법, 제법 뛰어다닌 거죠.
애로사항 한번 말씀을 해주세요. 이런 거까지 뭐라고 하지 말아라. 서운한 거 있으셨을 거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옛날보다는 국민들이 정부에 대한 기대나 요구가 커졌어요.
네.
그래서 옛날에는 어떤 일이 생기면 그게 자신이 감당할 몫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음. 뭐 정부가 이런 걸 좀 고쳐줬으면 되겠다고 음. 생각하시더니 요즘은 <laughs> 하나와에서 끝까지 정부가 다 책임지지 못했다고 혼을 내시거든요.
음.
사실 예를 들면 재난 현장에 가면 모두 다 안타깝고 모두 다 경황이 없습니다.
음.
그럴 때 저희들 나름대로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저보고 당장 혼을 내시잖아요.
음.
정부가 뭘 하느냐, 왜 이런 걸 못 막았냐 그러는데 참 저로서도 열심히 뛰어다니긴 해도 또 저도 그렇지만 우리 공무원들 사실은 그분들이 그 나름대로 주어진 환경 내에서는 최선을 다하거든요.
음. 그렇죠. 어떻게 막아요? 어떻게 다 막아요? 네.
그런데 국민들은 아직까지 기대에 못, 못 따라오는 거죠.
음.
항상 그럴 때 조금 더 격려해 주시면 좋을 텐데 특별히 이제 소방, 경찰, 해양경찰 등 이런 제복 공무원들한테 국민들이 아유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또 어, 마음을 열고 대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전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국민들이 자기가 음. 주인이라는 걸 인식하기 시작한 증거인 것 같아요.
그건 맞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그건 맞는데 그렇다면 국가보고도 아까 이야기한 대로 어, 좀 꾸짖을 건 꾸짖으시지만 조금 뭐가 어, 관행을 조금만 고치면 국민들이 마음이나 생각을 조금만 바꾸시면 서로 잘할 수 있는 게 많거든요.
예. 네. 음. 장관 하실 때하고 음. 국회의원 하실 때하고 뭐가 다르고 뭐가 좋고 나쁘고 그래요?
여의도 있을 때는 장관 한번 해보고 싶은데 장관 하다 보면 여의도로 빨리 돌아가고 싶다는 거 아닙니까?
음.
어, 왜냐하면 국회의원께서는 문제를 정확하게 제기하고 이런 문제가 있다.
오. 네. 네.
그래서 국회의원이 생각하시기에 음. 이 문제는 이렇게 풀어야 된다라고 하시면 돼요.
네.
주장을 하시면.
예.
근데 장관은 자기가 한마디를 던지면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그리고 아. 내용을 파악하지 못하고 적당하게 말씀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국민들이 그 한마디 한마디에 따라서 자신들의 행동이라든가 음.
어.
여러 가지 요다음 자신들이 뭐 선택할 거 이런 부분들이 바로 영향을 미치잖아요.
음.
그러니까 사실 늘 두렵죠. 내가 혹시 잘못해서 거기 국민 생활에 구체적 피해가 가면 그 누가, 누가 그걸 보상을 해요? 자꾸 사람들이 묻거든요.
예.
너 장관 봉급하고 국회의원 봉급 다 받냐?
저도 그거 물어보려고 했는데 <laughs> 뭐라 하실까 봐 못 물어봤어요.
우선 제가 국회의원을 안 하니까 국회의원 봉급이 안 나오는데요.
안 나와요?
안 나오죠.
국감장 같은 데 가셔서 혼, 혼 많이 나셨습니까?
많이 나죠. 그래도 저는 얼굴이 넓적해서 어지간히 혼나는 거는 잘 버티는데 어떨 때는 조금 속으로 눈물이 쑥 빠질 때도 있죠.
예.
예, 예.
음, 야당 의원님들 중에 누가 제일 싫으세요?
어휴, 그거는 국가 기밀인데요. 그거는.
자, 이렇게 해서 행정안전부 이야기를 좀 들어봤고요. 두 번째 질문으로 가겠습니다.
김부겸은 조용한 척하면서 땡땡땡 한다.
환성질한다.
한성질한다.
예.
오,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예. 자, 두 번째 질문인데 정답은 뭘까요? 예. 할 말 다 한다. 그 보면은 진짜 아닌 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 그래서 한성질한다라는 게 할 말 한다라는 거하고 똑같은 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 문제를 정답을 맞추시면 저희가 선물이 있었습니다. 사실은 대구 꿀떡이 있었는데 못 맞추셨어요.
지나가는 거예요, 이게? 아.
저 되게 먹어보고 싶었는데 <laughs> 어, 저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예, 예.
예.
대구는 꿀떡보다도 호떡이 더 맛있는데.
대구 호떡이요?
어, 맛있는데.
말씀 나온 김에 그 대구 먹거리 중에 뭘 소개해주고 싶어요?
제일 젊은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막창이죠, 그죠?
네, 막창은 다 알고 있고요.
막창은 다 알죠.
예, 예.
그 다음에 돼지국밥이라고 했어요. 이게 상당히 영양식이에요.
음, 음,
어, 우선 돼지고기를 푹 삶아서, 그래서 기름을 다 뺀 다음에 나머지를 가지고 이제, 어, 이렇게 하는 건데 아주 맛있죠.
네. 예. 대표님도 국밥 장사하셨다고 얘기하셨는데 국밥에 대해서 일가견들이 있으시네요. 장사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어, <laughs> 저는 장사 많이 해봤죠. 예.
뭐, 뭐 하셨어요?
저는 뭐, 뭐 경양식집도 해보고, 예, 그런 것도 해보고, 또 일반 뭐 그냥 분식집도 해보고 그랬죠.
경양식집이요. 예. 분식집도 하고.
예, 예.
노무현 대통령하고 동업도 하셨다면서요?
그때는 이제 저는 이제, 이제 일종의 그 직원으로 일종의 영업부장 노릇하고,
돈 좀 집어넣으셨습니까?
아니 뭐 <laughs>
<laughs> 영업상무님을 하셨다고요?
영업 상무 정도, 영업부장 정도 했네요, 제가.
어, 그 손님 유치하는 <laughs> 역할.
예. 어, 이제 왔던 손님한테 예를 들면 오늘은, 어, 노무현 최고가 담, 당번을 하세요.
예. 예.
그래서 월요일 날.
음.
그럼 오늘은 노무현 이제 마, 얼굴 마담으로 오늘 노무현이 나온다.
그 당시 의원이셨던가요?
어. 아니죠. 우린, 저도 의원이 아니었고 노 대통령도 그 당시에는 의원이 아니었고.
예. 예. 뭐 하실 때였어요?
어, 그래서 어, 당 최고위원 하면서, 어, 하시면서 이제 그걸 할 때인데, 그때 전 의원일 때.
예. 지금 계속 떨어지실 때, 그때. 예.
그런데 이제 하로 동선, 그러니까 여름 날로 겨울 붙이니까 당장은 필요가 없잖아요.
예. 음. 예.
그러나 언젠가는 기다리고 있으면 음. 쓰임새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음. 만든 식당인데, 근데 약 그 테이블이 한 사십 테이블 됐으니까 제법 큰 식당이에요.
네. 와. 예.
근데 우리 노 대통령이 당번 때, 뭐 고 재정구의원이 당번 때, 지금 국회 사무총장 하신 유인태 의원이 당번 때, 이럴 때 되면 손님들이 많이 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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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친구들도 많이 오지만 뭔가 좀 이제 말 얼굴 보러도 오고.
네. 네.
그러면, 어, 우리 특히 노 대통령은 그 사십 테이블을 다 돕니다.
음.
한 테이블에서 소주 한 잔씩만 마셔도 얼마예요?
와, 한 열 병 되지 않, 아니, 한 다섯 병 정도.
열 병 내지면 세 병 내지 다섯 병은 드시고 간다고.
예.
그럴 때 또 뭐, 또 그 사람들한테 기분 다 맞춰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일에 대한 책임감, 노 대통령 대단하셨죠.
아, 술집을 해도, 영업상무를 해도 열심히 하셨군요.
<laughs> 예, 예, 이제 영업부장 입장에서 보면 그런 상무가 있는 날은 매출이 쫙 오르죠.
예. 와, 그럼 돈 많이 버셨겠어요?
어, 예. 많이 벌었는데 삼 년 만에 대충 망했죠. <laughs> 예, 예.
아, 망하셨군요. 예. 원래 전 질문에서 맞추시면은 대구 꿀떡을 드리는 거였는데, 제가 먹고 싶은 관계로 요번 거 맞추시면 <laughs> 제가 대구 꿀떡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한두 개 먹어보고요. 자, 뭐야 이거? 자리가 왜 이래 이거? 이거 뭐야, 내 자리가 왜 없는 거야? 아, 손님 죄송합니다. 손님이 열차를 잘못 타셨거든요. 지금 조치를 취해드리겠습니다. 웃어? 지금 웃어? 내가 잘못 타서 웃기냐? 어? 거저 그만하시죠. 그 조치를 취해 주신다지 않습니까? 당신이 뭔데? 아, 왜 여승무원만 따라다니면서 괴롭히고 윽박지르십니까? 예? 당신이 뭔데? 뭐 공무원이라도 돼? 다음 대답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래요. 내 공무원입니다.
정답입니다! 꿀떡 드리겠습니다! 아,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었는데, 예, 꿀떡을 맞추셨어요. 아, 이게 대구 꿀떡이죠? 와, 이거 드리고,
아, 이거 어떻게 구, 여기까지 구해왔어요? 어?
<laughs> 저희 스태프분들이 못하는 게 없습니다.
음.
아이고야. 한번 먹어보고, 꿀떡을. 와, 이게 식어도 이렇게 맛있는데, 따뜻할 때 먹으면 되게 맛있겠는데요? 음, 다 더 먹겠습니다. 음, 아, 시간 관계상 먹으면서 계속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나이가 얼마나 되신 분이었어요? 그 소리 지르신 분이?
아마 우리, 우리, 우리보다 조금 젊거나 그런 것 같은데, 문제는 덩치가 대단히 컸, 크셨어요.
어,
근데 이분이 그 큰 덩치에 그렇게 막 윽박지르듯이 고함을 치니까, 보통 그게 이제 부산서 올라오는 KTX인데, 보통 대전역을 막 지났을 무렵이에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때쯤 대부분 다 주무시고 있거든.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막 그냥 모든 사람이 다 잠을 깰 만큼 고함을 치는데, 조금 뭐 고함은 칠 수 있다고 하더라도 그 여성분한테 하는 건 너무 지나친 소위 전형적인 갑질이에요.
네, 음, 네,
근데 막 그러니까 저도 뭐 바로 제 옆자리까지, 바로 옆 옆자리 거기까지 오지 않았으면 뭐 그냥 그냥 못 이긴 척하고 자려고 그랬는데 우선 잠이 깼고, 그래서 좀 은근히 화가 좀 났고, 두 번째 하는 게 좀 심해요.
네, 음, 네, 네, 음, <laughs> 예,
그래서 그래도 점잖하게 나가서 이야기하시라 라고까지 했는데 그냥 뭐 다짜고짜로 그러되는데,
음, 음, 음. 싸움 잘하십니까?
싸움을 제가 뭘 크게 하겠어요. 그러나 뭐 덩치가 있으니까 기본은 하겠죠.
예.
예, 예.
아, 소시적에 좀 싸워보시고 막 이런 것도 있을 거 아닙니까?
우리 동네에서는 제가 한, 한 삼 인자쯤 됐죠.
예. 근데 그 여성분한테 기자들이 취재를 했는데 이분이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런 상황이 있었지만 내 이름을 밝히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 음.
어, 하루에도 그런 승객을 우리는 몇 명씩, 몇 분씩이나 만나는데 음. 제가 그렇게 이름이 알려지면 내가 여기서 근무를 하기가 어렵다라고 했다는 거거든요. 그 얼마나 짠해요.
가슴 아프다.
예, 그랬어요.
예. 아무튼 저희들이 보기에는 되게 속 시원하고, 예, 멋있다라는 생각했어요. 예. 그래서 그냥 장관님이다 생각했는데, 어, 많은 사람들이 또 거기서 이제 친근감을 더 느끼지 않았을까. 유튜브 동영상 하나 본 게 있어요. 예전에 대선 지원 유세 하실 때인가요?
예, 예, 예.
그때 이제 그 마이크 대고 말씀하시다가 지나가는 행인분이 이제 대구 지역이니까 음. 뭐라고 뭐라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어? 왜 좀 그렇게 하지 마세요! 라고 강하게 말씀하시는 분 보고 아우 속이 다 시원했는데, 연예인들도 그렇거든요. 뭐 하고 있는데 거기서 웃겨봐 임마! 하나도 안 웃겨! 막 이러면 되게 마음에 상처를 받거든요. 근데 반박은 못 하는데 사실 그게 쉽지가 않은 건데 그렇게 하셨어요.
그때 막 대선 중인데, 어, 유독히 뭐 그 지역에서 어, 저희 쪽에 당 대표라든가 이런 분들이 가면 꼭 그렇게 야유를 한다든가 이런 분들이 좀 있는가 봐요.
네. 음. 음.
그, 그 동네가.
예. 음.
그러던 차에 좀 그러니까, 어, 저도 과거에 또 지원 유세 가서 당한 적, 제 선거구는 아니지만 당한 적도 있고 그래서 조금 열받기도 하고 그리고 정말 너무 심하지 않냐.
음. 네. 음.
어, 왜 당신이 좋아하는 정당의 후보가 오면 또 뭐 그렇게 지지하면 되지.
음. 그렇죠.
왜 굳이 이른바 이제 방해한다고 그러잖아요.
음. 음.
어?
뭐라고 하셨어요, 그때? 그, 이 얘기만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내가 이야기할 때니까 좀 가만히 있어요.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으면 어?
음, 맞아요. 음.
직접 데리고 와서 하세요.
음,
어? 왜 내가 하는데 그렇게 방해를 하고 그래요.
음.
어? 뭐 그러면서 이제 어, 대구 지역 전체가 좀 정치적 변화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예.
언제까지 이런 식으로 어, 물론 뭐 그때는 어, 아직 여야가 불분명할 때입니다만은 언제까지 이러고 이러고 갈 겁니까?
음.
라고 조금 제가 좀, 어, 좀 말하자면 공손하지 못하게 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기엔 속이 다 시원했어요.
그랬더니 <laughs> 글쎄, 강성은 속이 시원한데 이제 일부 대구 시민들은 어, 네가 뭔데 정치하는 친구가 그래 건방을 떠느냐고 또, 또 비판도 받았어요.
<laughs> 예. 음. 음.
네.
박원순 시장님하고 왜 이렇게 싸우시는 거예요?